네, 저도 나이를 먹으니까요. 능인복지관에는 꼭 와보고 싶었습니다. 제가 또 경찰관 아니겠습니까? 요즘 같은 시국에 마스크는 필수인데 말이죠. 요즘 뉴스를 보면 마스크를 안 써서 이웃들끼리 싸우고 가게에서 행패를 부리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. 또 쓰더라도 제대로 쓰지 않는 사람이 많았어요. 제가 가만히 있을 순 없죠. 하지만 저는 착한 경찰관 주디 홉스이기 때문에 아주 친절하게 올바른 마스크 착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. 이 영상을 꼭 많은 분들이 보셨으면 좋겠네요. 가을에는 독감 환자가 급증하기 때문에 더욱 마스크를 잘 써야 해요. 저 주디처럼 모두 개인 방역에 동참해주세요. 그럼 안녕!